네, 저희 영광포도원의 또 하나의 작품이죠. 흑바라디입니다. 자, 저기까지인데 지금 색이 많이 왔습니다. 그렇죠? 색이 아주 많이 와서 아주 탐스럽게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포도가 멋지게 익어가고 있는데 보세요. 잘 익었습니다. 포도의 크기 한번 보실래요? 크기. 이런데 큰 포도죠. 볼까요? 아주 큰 포도입니다. 흑바라디이고요. 극조생종인데 벌써 이 정도 익었으니까 오늘이 7월 7일인가요? 8일인가요? 이 정도 익었으니까 이건 정말 엄청나게 빠른 거죠. 가온하지 않았거든요. 무가온 상태에서 이 정도니까 엄청나게 빠른 포도입니다. 흑바라디. 꿀향이 난다고 그랬죠. 아, 꿀향이 납니다. 정말 맛있는 꿀향이 나고요. 아, 이 포도는 제가 한 상자에 4kg 한 상자에 여기서 12만원씩 팔고 있습니다. 아, 이런 포도는 정말 맛보기 힘든 포도고요. 국내에서 정말 맛보기 힘든 포도입니다. 저희 농장에 오셔야 맛볼 수 있는 포도고요. 제가 가르친 제자들이 지금 키우고 있는 포도이기도 합니다. 올해같이 이렇게 비가 많으면 익을 때 다 터져버리죠. 터져서 수확을 못할 건데 전혀 전혀 열과 없잖아요. 그죠? 전혀 열과 없습니다. 이렇게 맛있는 포도가 이렇게, 오, 엄청나게 달렸죠. 이렇게 달렸습니다. 맛있는 포도, 꿀향이 난다고 그랬죠. 아삭아삭 꿀향이 나고 정말 달콤한 포도입니다. 굉장히 수익 속기가 빨라서 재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일본에서도 이걸 재배 잘 못합니다. 일본에서 만든 포도이긴 한데 못하죠. 저희 영광포도원과 저희 제자들, 강포도 회원들만 생산하고 있는 포도입니다. 이렇게 많이 달렸습니다. 자, 흑바라디. 정말 맛있게 생겼죠? 제가 그 포도원에서 7월 20일부터 출하합니다. 출하하는데 지금 이건 제일 늦은 포도를 지금 찍고 있어요. 성숙 정도가 제일 늦게 익고 있는 포도나무고요. 근데 이제 옆에 있던 또 다른 나무들이 있는데 저런 나무들은 좀 다 익었어요. 이건 좀 다 익었어요. 이제 제일 늦습니다, 이 포도가. 어쨌든 7월 7일인데 이 정도 포도가 익었다는 건 대단한 거죠. 대단한 포도입니다. 이렇게 멋진 포도 볼까요? 한 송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커요, 송이가. 이렇게 한 송인데 800g 정도 나가지 않을까 싶은데 이렇게 포도 달렸습니다. 이렇게 멋지죠? 아주 멋진 포도입니다. 옆에 한번 보면 다 익었어요. 옆에 것은. 볼까요? 더 잘 익었죠? 아, 흑바라디다고는 진짜 흑색으로 익을 것 같아요. 색깔이 뭐 이 정도니까 아주 다 익었습니다. 정말 맛있는 포도. 여기 결과 하나 났네요. 여기, 그죠? 아, 이것은 뭐 그냥 먹어야죠, 뭐 이거. 좀 빼서. 아, 맛있네 벌써. 아, 맛있습니다. 꿀향이 나네요. 아, 일단 맞습니다. 아, 보세요. 정말 잘 익었죠? 아, 이야, 정말 잘 익었습니다. 저 영광포도원 오시면 멋진 흑바라디를 구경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영광포도원에서 강포도였습니다.